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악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을 간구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구하는 것은 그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제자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앞으로 믿게 될 사람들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공동체 하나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아니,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습니까? 사람마다 개성이 있고 취향이 있는 것 아닙니까? 무리 되게 하나 되라고 한다면 이것은 부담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교회 안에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습니까? 사실 가족들끼리 뭐 먹을지 의견 맞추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사도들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다 하나가 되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왜 예수님은 하나가 되라고 하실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하나 되라고 하신 이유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으로 하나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완벽한 사랑으로 연결되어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 성부와 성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완벽한 사랑의 공동체이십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나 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요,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그리고 나의 유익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자신의 목소리를 꼭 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질 때만 가능합니다. 물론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는 하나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같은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되어지면, 그리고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육신의 소욕을 점차적으로 이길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신적인 나는 점차적으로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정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인데 조금 덜 미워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의 간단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예전에는 꼴보기도 싫었는데 이제는 대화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들에게 기본적인 사랑을 실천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관계가 조금씩 조금씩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부모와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도 점차적으로 성령님께서 주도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운행하시기 시작하면 사랑이 부어집니다. 우리가 사랑하잖아요. 그러면요, 내가 더 희생하고 덜 희생하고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더 가지고 네가 더 가지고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 가운데 성령이 부어지니까 자신의 재산을 성령의 감동을 따라 내놓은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희생과 섬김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점차적으로 충만하게 거하시고 우리가 그분의 사랑으로 점점 더 채워지다 보면 우리는 점차적으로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고 섬기며 연약한 지체들을 세우며 우선적으로 배려하며 점점 더 사랑의 공동체로 성장하여 가게 됩니다. 믿음은 사랑 안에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이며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나타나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이 나타나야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믿음 있는 사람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로부터 기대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라면 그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있는 너희들부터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보거나 찾고자 하는 마음 자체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보여주는 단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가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완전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을 보여주면 됩니다. 이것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그들에게, 예수님에게 관심조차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증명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십니까? 그분의 사랑으로 채워져 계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나 될 수 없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실 때, 우리가 우리의 주권을 내려놓고 우리 안에 성령님의 다스리심을 온전히 허용할 때 우리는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며 주님의 일을 이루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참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가 갈수록 주님의 성령으로 하나 되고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랑이 더 부어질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 계시지만 중요한 것은 조금씩 조금씩 한 분 한 분의 마음 가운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점차적으로 조금씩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조금씩 조금씩 우리 교회에서 영혼 구원에서 제자 삼는 사역이 이루어져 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시고 그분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시고 주님의 뜻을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함께 이루어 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 저희들을 주님의 성령으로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의 육체의 소욕들은 죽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사랑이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 흘러 넘치게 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의 성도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